법원 행정처에서도 예전에 대법관 증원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법원이 신속한 사건 처리와 대법관의 업무 부담을 줄이기 위한 것이고 그 증원 규모도 매우 소규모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정권이 추진하는 대법관 증원은 그 증원 규모나 그리고 임명 시기나 추천 방식이나 그 모든 것들을 살펴보면 결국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을 묻어두고 무죄로 만들기 위해서 대법관을 늘려서 모든 대법관을 이재명 정권의 하수인으로 만들겠다고 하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시기와 목적과 방식과 증원 규모 그 어떤 것들을 보더라도 저는 그런 악의적인 정치적 목적 외에 법원을 생각하는 마음은 저는 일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법관 증원이 필요하다면 법원이 주도가 돼서 그리고 법원과 외부 전문가가 중심이 돼서 대법관 증원을 추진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그것이 사법부의 독립을 지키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